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찬찬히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사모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느 힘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긴 추석 명절을 보내고 맞이하는 첫 번째 수요 여성 누림 예배입니다. 어, 추석 연휴 가족들하고 잘 보내셨어요? 어, 목사님께서 주일에도 말씀을 하셨지만 천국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고백하셨습니까? 사실 가족들한테 그런 얘기하는 게 진짜 쉽지 않죠. 피차 서로 너무 잘 알잖아요. 어, 나의 가장 민낯을 가장 잘 아는 그 공동체, 그 무리 가운데 축복합니다, 샬롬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진짜 쉽지 않죠. 민망하죠. 저도 민망합니다. 저희 가족도 보면은 뭐 어, 하나님을 믿는 집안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집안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섞여 있어요. 섞여 있다 보니까 언어가 다르죠. 언어가 다른데, 그래서 저희는 모이면은 예배를 저나 제 동생이 주관을 합니다. 근데 꼬꼬마 시절부터, 콜리 시절부터 받고, 어? 항상 믿음이 좋았던 사람도 아닌데 아무리 하나님을 어렸을 때부터 믿었어도 뻔히 아는데 갑자기 막 어, 되게 점잖게 자 예배드리겠습니다 하면은 그거를 받아들일까요? 초반에는 이제 할 때 할렐루야래 막, 막 이랬거든요. 막 찬송하면은 막 웃고 막 이랬거든요. 그거를 견디어서 가는 게 진짜 쉽지 않았고 저도 민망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 보면은 지난날에 내 모습에 나로만 있으면 그렇게 예배 드릴 수 없죠. 예배를 인도할 수 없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하심, 우리 가운, 우리 가정 가운데 역사하심을 말할 수 없죠. 근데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우리 가정에게 어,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걸 믿음으로 선포를 하는 겁니다. 인도하는 저나 함께하는 가족이나 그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복음을 먼저 맛본 자로서, 천국이 무엇인지 조금이나마 누려본 자로서 그렇게 그 가운데 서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먼저 맛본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책임감이 있을 수밖에 없겠구나. 누가 뭐라고 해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몸부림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그 공동체 안에서 찬양이 울려 퍼질 때 그게 그렇게 은혜스러운 거예요. 아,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도 있구나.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먼저 아는 자로서 어디에 있든지 여기 계신 분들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이미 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담대하게 하나님이 먼저 은혜를 주셨으니 그 은혜에 힘입어서 내가 어디에 있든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어, 그러다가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은 교회에서 양육을 많이 받으시죠. 저희 교회가 양육을 그래도 되게 열심히 하는 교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양육을 받고 예배를 드리고 하다 보니까 어, 알게 모르게 여기 계신 분들은 믿음의 습관들이 있어요. 믿음의 습관들이 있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 안에서 어, 내가 만들어 놓은 한 믿음의 프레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디고 뭐 가족이든 어느 교회가 아닌 다른 공동체에 가다 보면은 이제 조금씩 분별이 생기는 거예요. 아, 이거는 하나님이 원하신 방향이 아닌데, 혹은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까? 이런 고민들이 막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관점으로 보기 시작하고 예전에 나한테 익숙했던 게 낯선 게 생, 낯선 관점으로 발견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 자리에서 아우, 하나님 이 자리에서 도와주셔야 되는데요. 하나님 우리 가족을, 우리 자녀를, 우리 남편을, 그리고 이 공동체를 하나님 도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간절히 간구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세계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올해 열 가지 세계관을 이제 살펴봤는데, 살펴볼 건데, 지금 몇 번째 했나? 일곱 번째를 했어요. 이제 세 개가 남은 건데, 세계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우리는, 우리는 결국은 이 세계관 큰 열 가지의 세계관에서 나오는 메시지에 영향을 받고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향을 받고 살다 보니까 아, 나 또 이렇게 속았네. 자존심 상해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관점의 구조가 나에게 잡혀있기 때문에 어, 수요 여성 누림 예배에서 이렇게 배워나가시면서 어, 제가 계속 어, 기대하는 거는 이런 겁니다. 이런 분노를 경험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아유, 나 또 속았다.
아, 자존심 상해. 어? 여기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가 아니라 또 거짓 메시지 내가 붙잡고 살았던 거야? 라고 이런 분노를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었으면 진짜 좋겠다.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분별을 할 수 있으면 어, 내가 이렇게 또 속았구나라는 걸 분별할 수 있으면 그 다음 스텝으로 다시 자리를 정돈하고 하나님이 원하신 게 무엇인지 발견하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늘 올해 그 열 가지의 세계관을 가지고서 계속 이제 반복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열 가지 세계관만 가지, 아, 아, 가지고 계시면, 알고 계시면 그동안 인류 역사에서 계속 이것도 논리적으로 이 열 가지가 단계적으로 풀어진 거예요. 그 논리가 있는 거예요. 이 논리 안에서 아, 지금 요 지점에서 있구나라는 걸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내년에는 요걸 가지고서 이제 각자에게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이 있거든요. 이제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이야기를 하고 그 열매 맺음을 어느 쪽으로 풀어갈 건지, 그래야 영적 전쟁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같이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 그러면 짧게 한번 세계관을 열 가지 중에서 저희가 일곱 번째까지 했고 이제 오늘 여덟 번째 하는데, 그 전에 일곱 가지의 세계관 살펴보았던 거 핵심 메시지만 한번 살펴볼게요. 살펴보고 아, 그 다음 오늘 범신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동안 살펴보았던 세계관 핵심 메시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유인물 보셔도 되고 화면을 보셔도 됩니다. 어, 유신론이죠. 신이 모든 걸 창조하셨다라고 시작을 됩니다. 물론 무신론도 있는데 저희는 유신론에서 이제 시작을 하죠. 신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데 이제 두 번째로 이신론으로 사람들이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 신이 모든 거 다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물질 세계는 알아서 돌아가지. 신은 더 이상 하나님은 물질 세계에 관여하지 않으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테두리가 져져 있고, 그리고 이제 이분법적으로 이제 분리하는 시각을 갖게 생겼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자연주의가 생기죠. 자연주의는 물질 세계는 스스로 돌아가니까 질서와 법칙에 의해서 스스로 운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허무주의로 갑니다. 왜냐하면 질서와 법칙에 나도 들어가 있잖아요. 나도 기계 부품처럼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의지, 내 생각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나는 그냥 그냥 소모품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 소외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허무주의가 생겨납니다. 아, 이 세상에서 내가 하는 게 뭐가 중요해? 아무런 의미도 없지. 무의미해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몸부림치면서 이거를 극복하려고 했던 게 실존주의이거든요. 스스로 내 삶의 의미 찾자. 지금 현재 자리에서 과거의 흐름이 나는 어, 어쩌다가 온 인생일지라도 그냥 의미를 한번 찾아보자. 그리고 내 삶에 책임지자라고 하는데 알죠. 나는 되게 불완전한 한계가 있는 존재인 걸 아니까 내가 내 스스로에게 책임질 수 없다라는 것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구조주의가 등장을 합니다.
구조주의는 아, 내가 개인이 아무리 열심히 내고 날뛰어봤자 구조와 시스템이 모든 걸 결정하는구나. 그 영향력 안에 나는 벗어나지 못하는구나. 이런 탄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더 나가서 포스트 구조주의가 생겨나는데 뭐냐면 구조와 시스템은 결국 보이지 않는 힘이나 권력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것까지 이제 발견이 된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발견이 된 게 이야기하기 시작한 게 범신론 할 차례입니다. 근데 범신론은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알게 모르게 우리는 서양 문화에 되게 익숙해져 있거든요. 근데 범신론은 동양 쪽인 거예요. 여태까지 일 번부터 칠 번까지는 서양의 흐름대로 갔었던 세계관입니다. 여기에서 해답이 없다는 걸 알기 시작하고 이제 동양 쪽으로 가기 시작한 건데, 어, 일단 범신론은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하고 오늘은 그 전 단계에 어, 중요한 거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하고 어, 오늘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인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영향을 준 문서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나는 구약이고 하나는 베다라는 문서입니다. 근데 구약은 어, 우리가 구약을 보고 있잖아요. 그 아브라함에게서 생겨난 그 뿌리가 세 가지 종교가 생겨난 거는 아시죠? 뭔가요? 하나는 기독교, 그리고 하나는 이슬람, 그리고 하나는 유대교죠. 그렇게 끌어갔는데 이게 인류의 절반 정도가 이 영향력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 절반은 어디에 영향력을 받고 있냐면 베다라는 문서에 영향력을 받고 있어요. 베다는 어 뭐 우파니샤드, 힌두교, 불교의 뿌리가 됩니다. 그래서 베다는 인도와 이 동양 사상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쳤어요. 그래서 범신론은 동양의 세계관을 알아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동양 사람이잖아요. 동양이라서 이런 영향력을 받고 있는데 서양의 영향을 되게 강력하게 받아서 그게 지금 굉장히 짬뽕돼 있어요. 그래서 구약의 뿌리에 있었던 뭐 서양권 문화는 어 이렇게 방향을 맞춰가고 있죠. 신은 절로 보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여지는 이 물질 세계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거기에서 인간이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인간의 경험과 이성과 가능성을 긍정해요. 그러면서 인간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과학이 문명이 발달하면 모든 거 우리는 더 진보한 세계를 만들 수 있어 하고 갔는데 거기서 뜨악 하고 발견된 게 뭐예요? 인간의 절대 악을 발견하죠. 뭐냐면 세계대전. 세계 일, 이 차 전쟁을 보고서 인간은 악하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됐고 거기서 회의감이 막 들어서 발, 이제 방향을 돌린 게 동양이거든요. 근데 동양에서는 범신론은 짧게 그냥 얘기를 하면 모든 것이 신이에요. 모든 것이 신. 그러니까 어, 이 세계에 내재하는 원리, 그 힘이 바로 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연, 모라일체라고 들어보셨죠? 자연이 나고 나가 세계고 이렇게 연합이 되어 있는 게 범신론입니다. 그래서 우주의 자연적인 흐름에서 이제 순응하면서 사는 것이 범신론인데, 근데 성경에서는 분명히 이야기하죠. 초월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완성하셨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근데 범신론은 꼭 예수님이 아니어도 돼요. 그 예수님이 아니어도 어, 여기저기 여기저기에서도 그 뭐죠? 진리 안에 이룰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까지 했을 때 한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쭉 짧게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일곱 가지 중에서 어, 어디에 끌려다니십니까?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 어디에 끌려다니십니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범신론을 하려고 하다가 오늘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되게 강력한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딱 두 글자. 뭐냐면 중력. 중력에 대해서 한번 언급하고 가자라는 마음을 주셔서, 그래서 중력에 대해서 한번 어, 왜 중력일까라고 이제 고민을 좀 했습니다. 했는데 중력은 뭘까요, 여러분들? 화면을 한번 보면 우리가 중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우리 지구상에는 힘과 힘이 서로 당기는 힘들이 있거든요. 근데 사과가 당기는 힘보다 지구가 당기는 힘이 더 크기 때문에 사과가 그냥 떨어져 보이는 거예요. 어? 지구가 사과를 끌어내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눈으로 봤을 때는 사과가 그냥 땅으로 떨어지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라는 게 바로 이제 중력인데, 그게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이죠. 근데 요즘에는 요게 조금 더 다르게 발견이 됐어요. 누구 때문에 그랬냐면 아인슈타인 때문에 이 중력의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어, 바뀌었냐면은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 때문에 이 질량 가진 물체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 이 질량을 가진 무게가 있는 물체가 평평한 땅 위에, 그 다음 거 보여주시면, 그 다음 걸 보여주시면, 네, 보이시죠? 평평한, 평평한 땅 위에 무게 있는 걸 하나 쫙 놨더니 어떻게 됐어요? 공간이 휘어지죠. 어? 그 휘어지는 공간의 그 모양대로 어, 물체가 움직이다 보니까 그게 떨어져 보이는 거야 라고 아인슈타인이 그거를 발견하고, 그게 상대성의 이론이고, 그게 쭉 가서 양자역학까지 이제 가게 되거든요. 이런 이야기가, 어, 요게 이제 중력에 대해서 요즘까지 이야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시간에는 중요하게 살펴보고 싶은 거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리고 나는 계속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서 나는 그렇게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중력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던 찰나에 우연하게 영화를 하나 봤습니다. 영화를 하나 봤는데 바로 이거 보셨어요? 검은 수녀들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얼마 전에 개봉을 한 영화인데 이 영화에서 그냥 티비에서 나오길래 예전에 보고 싶었는데 못 보기도 했고 그래서 한번 봤습니다. 봤는데 검은 수녀들 내용은 수녀가, 수녀들이 한 악령에 사로잡힌 소년을 어, 그 뭐죠? 악령을 내쫓는 내용이에요. 수녀들이 어, 한 소년 안에 있는 악령을 내쫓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 소년에게는 그냥 왜 뭐 귀신 세계에서 하이라키가 있잖아요. 어? 계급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귀신도 아니에요. 그냥 귀신도 아니고 이 소년 안에 들어가 있는 존재는 타락한 대천사 중에서 서열 사 위의 천사가 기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타락했어도 대천사잖아. 그러니까 웬만한 그걸로는 절대 이렇게 빠져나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수녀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악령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영들아 떠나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랬을 때 아이고 무서워하고 떠나갔을까요? 어? 씨 웃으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중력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소름이 쫙 끼쳤어요. 어? 그거를 보면서 어, 사탄이 우리를 되게 많이 비웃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끌려다니는지도 별로 신경도 안 써요. 근데 사탄은 정확히 알고 있거든요. 누울 자리를 보고 뻗습니다. 어? 하이어라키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를 알면서 그 미혹시키는 것까지 하지 어, 그 존재를 부정하진 않습니다. 귀신도. 그런데 우리는 별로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고 내가 어디에 끌려다니는지도 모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해맑게 그냥 이 세계, 물질 세계 안에 갇혀서 사는 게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니요. 아니요, 목사님. 저는 굉장히 주체적으로 의지를 가지고서 살아갑니다. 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우린 지난 시간 세계관을 살펴봤습니다. 구조주의와 포스트 구조주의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시스템 안에서 우리는 그 영향을 받고 살아가고 시스템 너머에 있는 권력과 힘에 의해서 우리는 그렇게 세뇌당하면서 살아왔다는 것을 우리는 봤습니다. 그렇다면 그 가운데서 이렇게 수많은 영향력을 가지고서 살아가는 이 세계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믿음의 응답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오늘 살펴볼 텐데요.
이 시간에 한 가지 메시지만 함께 나누고 이제 기도를 하겠습니다. 어, 하나의 메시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힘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힘보다도 큽니다. 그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당신의 방향성을 얘기를 하셨죠. 창조, 타락, 구원, 완성. 이거는 어떤 것도 해야지 못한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강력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이거를, 이 사실을 알고 있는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삼십오 절 그리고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네, 오늘 말씀에서 나타난 현실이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알려줍니다. 내가 살고 있는 현실에서는 세상의 중력이 존재한다. 그거 인정해. 그건 꼭 인정해야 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여기서 쭉쭉 열거가 나오죠. 바로 환난, 박해, 위험과 같은 상황들이 계속 나를 끌어당깁니다. 우리도 매순간 경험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조금 어려운 얘기가 있죠. 곤고. 곤고가 뭘까요? 곤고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우리는 얘기를 하잖아요. 어? 곤고는 이런 거예요. 외부에, 외부에서 막 어려움이 있어요. 어려움이 막 찾아왔어요. 근데 극복할 능력이 없어서 그냥 그 충격 그대로 그냥 받는 거예요. 음, 저도 이거 가지고 엄청 싸워야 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그냥 저는 그냥 예, 뭔가 이렇게 공격하고 방어하는 거 없이 그냥 그 모든 충격을 받고 그냥 그 충격 때문에 막 그냥 어찌할 바를 몰라서 괴로워하는 상태를 바로 곤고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얘기하자면 우리 곤고한 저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곤고에, 곤고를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적신은 헐벗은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시나 위험이나 칼이냐 어떤 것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여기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현실에 나와 있는 위험이나 어려움이나 곤고나 적신이나 이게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먼저고 그 사랑에 우리를 먼저 끌고 계신다라는 거, 그걸 먼저 바울이 발견을 했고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까 초반에 어, 질문을 드렸던 부분 다시 드려볼게요. 어떤 힘에 끌려가고 계십니까? 혹은 내가 세상에 여러 가지 상황에 끌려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끌고 계시는 거 발견하십니까? 발견하세요?
발견하세요? 그렇게 발견하시는 감각이 있다는 것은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중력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끌어당기시는 건 변함이 없는데 그게 먼저인데 그 끌어당기시는 하나님의 그 중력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믿음의 응답이 무엇인가 두 가지만 짧게 보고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희 삼십칠 절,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 함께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중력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어, 첫 번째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왔지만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힘을 끊어내십시오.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힘을 끊어내십시오. 어, 여기서 삼십팔 절에 나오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라고 얘기를 합니다. 높은, 높아지려고 하는 힘을 끊어내라는 건 뭘까요? 뭐 이런 거겠죠. 성공, 교만. 오늘 아마샤에 대해서 말씀을 받잖아요. 교만, 뭐 자기만족, 고집, 불신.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도 난 잘 살 수 있고, 그리고 이것은 내 인생이고 내 영역이라고 착각하게 하는 것들. 그것이 바로 유혹의 중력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은혜를 내려주시죠. 은혜를 내려주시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영광으로 바꿔버리는 것. 그게 바로 옛사람의 중력입니다. 근데 그 끌어당기는 힘은 오늘 말씀에서 가장 먼저 전제가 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야, 뭐가 될까요? 내가 해야 하는 것은 어, 높아지려고 하는 힘을 끊어내는 건데, 끊어낸다는 게 뭘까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 끊어졌습니다. 이제 놓으면 돼요. 놓으면 돼요. 그냥 놔버리는 게 우리 죽을 것 같아서 힘들어서 그렇지 놓으면 됩니다. 이 놓는다는 게 요즘에 우리 교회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게 내가 죽는 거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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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괜찮아. 어? 그리고 그래서 그렇게 놔야지만 하나님이 나를 끌어당기시는 그 중력에 내가 갈 수 있어요. 어? 그거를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 두 번째로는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낮아지려고 하는 힘을 끊어내십시오.
낮아지려고 하는 건 뭘까요? 자기 부정이죠. 절망, 수치, 자기 연민, 죄책감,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실패와 같이 나를 침몰시키고 무기력하게 만들고 다시 일어설 수 없게 만드는 굉장히 블랙홀 같은 영적인 중력입니다. 그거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근데 이것도 전제가 뭐예요? 이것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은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바울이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선포를 하게 해주셨습니다. 보통 축사할 때도 이런 기도를 해요. 마지막에 삼십구 절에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우리도 매 순간 이 선포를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저를 따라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끊을 수 없으리라.
같이 그냥 쭉 읽어볼까요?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내가 높아지려고 하고 내가 낮아지려고 하는 게 먼저가 아닙니다. 이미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중력의 사랑의 중력이 힘이 계속 우리를 끌고 있으니까 우리는 그 힘으로 끌려가면 돼요. 끌려가는 게 그냥 끌려가는 걸까요? 하나님 이 땅에서 어디 곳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자로 세움받기 위해서 우리를 끌고 가실 겁니다. 그 끌고 가실 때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